동맹은 삼십사 레벨 노바. 아, 진짜 옵저버 너무 짜증난다. 씨. 아, 완전 싸기 유닛 저거 진짜. 아, ladder에서 이제 시즈 모드도 생겨가지고 절대 잡을 수 없는 완전 거의 뭐 무적 유닛 수준. 완전 개사기 유닛 진짜. 와, 너무 화가 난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 근데 마침 상대방 스투코프여가지고 제가 육가스를 먹으면은 이제 암흑집정과 물량이 어느 정도 좀 아, 할만하게 나오는데
암흑의 승천의 사슬을 타고 올라 칼다리를 다시
지금은 노바잖아요. 아, 노바는 또 자기 가스 자기가 먹을 거 아니야.
전 이 반역자를 박멸하겠습니다.
이러면 제가 또 사가스를 돌려야 돼요.
그대들 양쪽의 병력이 모두 제 곁에 있어야 제가 사이오닉 지원을 받을 수
일단 상대방 저거 아니고. 아, 이렇게 되면은 암흑집정과 물량이 살짝 애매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 한번 봅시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마 알기, 여기는 아마 입구를 완벽하게 막으면 안 되는 걸로 제가 알아요. 이쪽으로 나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를 완벽하게 막고 이쪽으로 나가도 되긴 하는데 동선이 좀 불편해가지고 웬만해서 저쪽으로 나가야 돼요. <coughs> 암집은 시야용으로 소수만 뽑고 암기가, 암기를 주 화력으로 하자고요? 아, 그게 낫나? 일단 한번 해봅시다. 보자, 입구를 어떻게 막아야 되나. 그러면 이렇게 막을 수 있나? 이렇게 막히나?
그림자 파수꾼 배치 준비 완료.
어? 잠깐만요. 어? 잠깐만, 나 인공제어소! 인공제어소 안 줬어! 어씨, 큰일 날 뻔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자, 상대방 제발 테란이어라! 테란 bionic!
이 반역자들 아문의 강력한 힘을 품고 있습니다.
테란 bionic!
놈들을 처치해 용사를 지원하지 못하게 하십시오.
테란 전투병력과 마주쳤습니다.
아문의 용사가 너무 많은 힘을 얻게 내버려뒀습니다.
아, 그림자 파수대 존재의 무엇?
이 상황을 바로잡으십시오. 이 싸움 두 분이 함께하는 거 아니었습니까? 양쪽의 지원이 모두 필요합니다. 병력을 제 곁으로 보내십시오. 아문의 용사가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아, 안 돼.
그 끌고 들어갈 겁니다.
아, 빨리 진화라 조금이라도 밀어. 어, 이런, 이게 게임이야?
연구 완료.
아, 이러면 입구 막는 것도 소용없잖아. 아, 대박. 아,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정말. 여기 다 밀었나? 그러고 보니까? 가스 먹어도 되나, 이제? 아, 다 밀긴 밀었네요. 다행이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coughs> 자, 유령. 자, 첫 번째 병력이 해병이 아니라 유령. 잠깐만, 뭐가 왔는데?
그림자 파수가
저기요, 친구야! 잠깐만! 친구야! <laughs> 나에겐 그림자 파수대가 있지! 야, 탐사정은 미끼였다, 임마! 좋아, 네가 그거 좀 막아줘. 내가 네 기지 밀어줄게.
교전 중입니다.
아, 잠깐만, 노마!
방어드론 가동.
으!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좋았어. 노바라! 팀워크가 아주 환상적이야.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여기 밀고. 아, 수정탑을 짓는 게 나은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이 혼돈들이
그리고 참고로 집정관은 여기 못 지나가요.
놈 이 아몬의 용사에게 전달될 겁니다.
왜냐하면 집정관은 겁나 뚱뚱하기 때문에 집정관은 두 칸이 있어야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집정관은 여기로 나가는 걸로.
지원군의 힘을 받고 있습니다.
내가 잠깐만 정신제어 아 하고 있구나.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친구야 준비됐어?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 무슨 이백칠십오 가스야? 친구야! I'm going!
방어 드론을 내가
야! 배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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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 아, 맵이 정말 밝아졌군요. 좋아요. 아, 배시 순식간에 죽어버렸죠? 빨리빨리. 아, 하나만 더. 아, 됐어. 다 잡았나? 오케이.
저 어슬렁거리는 망사생물들은 항상 제 신경을 건드렸습니다.
아, 오케이. 다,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 미네랄 잔뜩 남는 거는 그거, 그거, 그거 합시다.
놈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그림자 파수대가 아니지. 백인대장. 백인대장도 암기가 너무 효율이 좋고 암기를 뽑다 보면 돈이 잘 안 남아서 안 뽑는 거지. 백인대장도 엄청난 사기 유닛이에요. 탐사정 어디 갔냐? 탐사정 죽었냐? 그러네. 그리고 지금 돈 많이 남으니까 연결체 지어가지고 이거 노바한테 시즌 걸어줍시다. 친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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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아, 해병한테 이거 쓰긴 좀 아까운데? 잠깐만, 아, 안 돼! 내 이백칠십오 가스! 아, 그런가? 아, 생각해보니까 별로 시증이 필요 없나? 됐다. 됐다, 됐다. 시야 확보. 됐다, 됐다. 아, 살 것 같다. 야, 노바야, 내가 스캔 갖고 왔어. 연구 스캔이야. 아니지, 연구는 아니지. 반연구적. 살아있는 동안엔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슈퍼 스캔. <coughs> 뭐 노바가 시정 필요 없으면 그냥 저한테 걸죠 뭐.
자, 혼종.
혼종. 저놈들을 상대로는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압도당하기 전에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아, 잠깐만요. 아, 눈보라. 보자. 일단 시증은 걸어놓은 줍시다. 그 다음에 내거 시증이 지금 어디 걸려있지? 여기 걸자.
시간 정지 준비 완료.
오, 잠깐만, 친구야! 야, 같이 가!
은폐 비역기.
야, 너무 다 때려잡지 마! 안 돼! 야, 난 시야가 필요하다고! 됐어요. 좋았어, 깔끔해. 아, 좋아.
그리스 수송 준비 완료.
응? 뭐야, 너? 너 지금 내 호의를 무시한 거야? 정말 실망했어, 노바. 시간 정지요? 아, 그런가 중간에 빡센 부분? 아, 삼 분만 기다리죠, 뭐. 아이, 뭐, 굳이. 괜찮아요. 삼 분 기다립시다. 암흑기사를 조금, 아, 섞는 게 나은가? 가라! 스캔! 야, 나 뺏을 수 있는 거 그냥 다 갖다 뺏어.
원시생물 계속 여기 머무르진 않을 겁니다. 놈을 제거해서 우리 지체하지.
아, 잠깐만. 아, 빨리 뺏어. 왜 안 뺏어? 잠깐만요. 얘 왜 안 뺏어요? 야, 밤까마귀 저거 좋다.
위기에 처
밤, 아, 잠깐만, 아니. 아, 눈보라! 완전 스트레스 받아. 아니, 잠깐만. 아, 눈보라 진짜 스트레스 받아. 아니, 잠깐만, 이거 시, 이거 시전 범위 아닌데? 시전 범위 엄청 넓, 긴데? 뭐지? 아니, 시전 범위가 이따만큼인데 왜 시전을 안 하죠?
적 병력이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바본가요? 버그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아, 씨, 어이가 없네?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아, 뭐야 또, 안 돼.
원시생물 또 한 마리가 전장을 배회하고 있습니다.
야, 노바야.
가능하면 처리하십시오.
아, 좀 뺏어, 제발. 아, 뭐 뺏어도 이런 걸 뺏어! 체력 이짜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아, 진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위를 봐.
아, 뭐야.
탈 것이 도착했다.
아, 뺏어, 뺏어, 뺏어. 좋았어, 이번, 아, 이번엔 좀 쓸만한 거 뺏었다. 아, 갑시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쉴드 삼 업.
아, 뺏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뺏어. 그렇지. 아, 이 지금 잘 뺐네. 좋아, 좋아, 좋아. 자, 이렇게 조금, 조금씩, 조금씩.
시간 정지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도, 아, 시간 조절 쿨타임 됐네요. 좋았어. 이건 세 번째 운종 때 씁시다. 아, 잠깐만, 아니. 아! 아! 아, 주정미사일을 피할 수가 없어! 아! 너무, 너무 화가 나. 어, 세상에. 야, 잠깐만. 아, 아, 저거 잡지 말지. 아이. 어, 공성전차 너무 사거리가 길어, 저거. 너무 사기 유닛이야. 아, 진짜, 아, 토르. 야, 저거 엄청 튼튼한 거. 아니, 잠깐만. 아! 어, 대박, 대박, 대박. 저, 엄청 좋은 거 뺏었다. 좋았어. 이건 잘 안 죽겠지.
적들이 자신의 용사에게 psionic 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호우! 야마토포 날려버리기!
차단하십시오.
야, 빨리. 야, 이거 다 뺏어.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뺏어, 뺏어, 뺏어. 바이킹. 뺏어. 됐어, 됐어. 아, 진짜. 오, 잠깐만. 너 뭐니? 빨리 일로와. 죽으면 안 돼.
위를 봐.
노바는 자꾸 어딜 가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무거나 하나 걸려라. 야, 뺏어봐. 아, 뺏었나? 바이킹 뺏었네요. 와, 해방선이랑 밤까마귀가 있는 그 사이에서 기가 막히게 제일 쓰레기 같은 바이킹을 뺏어오네? 밤까마귀 좀 뺏어오지. 아, 노바 이거 수리 좀 해주면 안 되냐? 자, 이번에 뭐 뺏을만한 게, 아, 밴시가 그나마 가장 좀 무난한데? 밴시. 좋았어. 어? 뭐지? 밴시가 은폐가 안 풀리네요?
아몬의 군대는 용사의 힘을 크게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뭐죠 이거 영구 은폐인가? 아, 풀렸다. 아, 아니구나.
용사를 제거해.
저, 저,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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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거 안에 있어서 그랬구나. 자, 갑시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이제 시야도 있고 시간정지도 있어요. 오, 밤까마귀. 아, 근데 노바 유닛들도 체력이 너무 없네. 자, 그러면 쇼핑을 즐기러 가볼까요? 자, 밤까마귀, 전투순양함, 전투순양함, 전투순양함. 야, 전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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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순. 아, 마나가 없네? 아, 좋았다. 이 정도면 많이 뺏었다. 자, 야마토포.
방어 드론 가동.
좋아요. 아, 이런 고급진 유닛을 선물해 주시다니. 밤까마귀도 뽑아, 하나 뺏었었죠? 아, 여기 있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서 이제 detector도 있다. 아, 밴시 뺏어. 야, 저것도 뺏어. 호! 무려 군심 자동포탑 백팔십 초짜리입니다. 완전 사기. 아, 시야가 훤하니까 좋네. 아, 역시 사람은 뭔가 보는 게 있어야 돼요. 시각적인 즐거움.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아, 미안하다. 야, 너희는 그냥 걸어서 와라. 아, 이런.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어, 잠깐만요. 어, 무사히 다 왔구나. 아, 잠깐만. 아, 얘네 죽으면 좀 아까워. 안 돼, 안 돼, 안 돼. 좋아요. 됐다. 또 봐, 수리 좀 해줘요. 아, 밑에 있는 해병들을 혼돈 걸어버리고. 자, 그리고, 어, 뭐야. 뭐지? 아까 안 뺏었나? 안 뺏어졌네?
이 반역자들이 전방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혼돈!
저 진지를 파괴해야 이 얼토당토 않은 끌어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밴시 하나 뺏어. 좋았다. 뺏었다. 생각보다 밴시가 좀 많이 쌓이네요. 어, 좋은데? 그 다음에 방업도 눌러줍시다. 친구야, 일 분만 기다리자. 친구야, 일 분만 기다리자. 조금만 기다려. 자, 전투순양함 지금 몇 개 있죠? 아, 무려 세 개나 있어.
방어 드론 활성화.
좋았어. 벙커 깨버리자. 친구야, 조금만 더 기다려. 친구야, 인내심을 가져. 아, 잠깐만요. 아, 어쩔 수 없다. 지금 들어가야겠어.
방어 드론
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소용돌이, 소용돌이, 소용돌이. 그 다음에 전수 두 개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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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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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었어. 됐어. 아, 요거는 그냥 요렇게 피해버리시면 됩니다.
시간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주 나이스 타이밍. 야, 이거 전수 뺏어. 야, 빨리 가서 뺏어. 빨리, 빨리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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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오, 잠깐만, 전수 하나 더 있어.
아몬의 하수인들을 기다립니다. 사이오닉 지원을 계속 유지해 주십시오.
야, 이거 뺏어. 그렇지. 뺏었다.
적대 대상 포착.
어, 잠깐만요. 저거 어떡하지? 야, 노바야 핵 있니?
혼종의 강력한 사이오닉 아몬의 요새를
시간 정지를 써버렸다. 어, 잠깐만, 전투 수양함. 오! 좋아요.
서둘러 놈들을 처치하십시오.
야, 밤까마귀! 호! 좋아요.
드론을 가동한다.
호! 밤까마귀 하나 더! 호! 좋아요. <laughs> 어, 뭐 이렇게, 아, 기, 굳이 이렇게 가져가라고 이렇게 하나씩 던져주시네? 야, 이거 빨리 뺏어, 뺏어, 뺏어. 안 돼! 오, 잠깐만. 얘 죽을 것 같아. 아, 잠깐만요. 안 돼! 아, 뭐 수정탑을 점사하냐, 이 정신나간 놈들은? 이 게임 잘한다, 너? 오, 잠깐만, 노바. 내가 가야겠구나. 야, 밤까마귀! 추적미사일! 나 무려 밤까마귀가 세 개나 있다고! 야, 야마토포! 야마토포! 됐어! 그 다음에 혼돈! 자, 그 다음에 도망가. 됐다. 다 잡았어요. 어, 뭐야, 정리 아직 다 안 됐나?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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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아, 배신! 아이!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잠깐만, 지금 제 병력이 정리가 안 돼요. 내 병력 다 어디 갔냐? 아씨, 저거 마나 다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겠는데? 아. 잠깐만, 아니면 이렇게 해놓고. 아, 그래, 이렇게 해놓고 잡으면 되겠네. 아이씨. 아, 짜증나. 어, 뭐야, 이거. 야, 다 뺏어. 어, 뭐야. 마나가 없네? 그러면 혼돈.
내 전사가 쓰러졌다.
잠깐만요. 근데 지금 문제가, 지금 제가 병력이 없네요? 가스가 없네요? 헐. 잠깐, 나 병력 다 죽었어. 아, 잠깐만. 마지막 원조까지 잡아놓고 여기서 터진다고? 아, 진짜 아닌데, 이거?
아몬의 숭배자들을 등에 업고 용사의 힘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됩니다. 시간 정지 중.
노바야, 힘내!
제가 밀리고 있습니다.
노바야, 안 돼! 여기서 질 순 없어, 진짜.
기다림을 늦추고 싶지 않거든. 어서 시여.
뭐야, 이거! <coughs> 아, 잠깐만. 난 저거 잡아줘야겠다. 저거 정리해줘야겠다. 아, 아, 진짜 저거. 아, 그새 또 풀렸어?
그리핀 수송 준비 완료.
아몬의 용사가 아몬으로부터 너무 큰 힘을 받고 있습니다.
야, 친구야, 네가 그렇게 와버리면은
전세를 뒤바꾸려면 그대의 병력이 주는 힘이 필요합니다.
우린 어떻게 해야 하지? 이 집정관에 모든 걸 걸어야 하나? 아, 잠깐만, 아니. 아, 진짜 여기서 진 말이 안 돼요, 이게. 아이, 친구야, 그거 공중공격 못해.
그러니까 구덩이 입구까지 거의 다 밀렸습니다.
여기서 기적 같은 컨트롤로 제가 밤까마귀를 빼낸 다음에, 밤까마귀를 뺏은 다음에 추적미사일로, 아씨, 안되네.
곧 적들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다.
아, 망했네. 아, 진짜, 아니, 이거.
병력을 즉시 제게 보내십시오.
아, 가스가 없어!
모든 걸 잃기 전에
아, 이게 왜 여기서 터지는데! 말이 안 되네, 진짜. 혼돈? 아.
그대들이 탈진한
아, 안 돼. 아, 진짜. 잘 되고 있었는데. 아니, 이게 무슨. 아씨, 욕할 뻔했다. 지나라 비명한, 비명 지르는 거 보고. 아. 아, 나쁘지 않았는데.